영국의 20대 평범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일반 직장에 다니면서 어머니와 행복하게 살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병으로 갑자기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하던 일도 잘 되지 않았어요. 삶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돌파구를 찾았어요. 다른 나라에 가서 새롭게 시작을 하자. 여기서는 너무나 힘드니까 엄마도 보고 싶고 일도 잘 되지 않고. 그런데 포르투갈에 영어를 가르치는 교사를 구한다는 그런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포르투갈로 떠났어요. 영어를 가르치면서 나름 만족하면서 살았습니다. 어느 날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게 되었고 그와 혼인을 하게 되어 그리고 아이를 낳고 잘 살아갑니다. 그런데 남편과의 사이가 점점 나빠지는 거예요. 성격도 맞지 않고 배려도 하지 않고 그래서 별거를 하고 나중에는 이혼을 하게 됩니다. 가진 것도 별로 없었어요. 3살 배기 딸만 함께합니다. 경제적으로도 힘들었고 일도 하지 못하겠고 몸도 마음도 점점 무너져만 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목숨을 스스로 끊으려고 하는데 옆에서 어린 딸이 울고 있는 거예요. 딸을 보니 목숨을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는 그냥 세상을 떠나면 되지만 남겨진 딸이 너무나 힘들 것이 뻔하기 때문에 그래서 딸 때문에 마음을 다시 다잡습니다. 그리고 정신과 치료를 받아요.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뭔가 즐거운 것을 하십시오. 비록 경제적으로 힘들고 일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살아있는 이유를 만드십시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좋아하던 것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글을 쓰기 시작을 해요. 이런저런 글을 아이에게도 보여주고 특히 동화를 중심으로 글을 씁니다. 그러다가 다시 영국으로 돌아오게 돼요. 딸과 함께 여러 가지 허드렛 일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합니다. 국가에서 보조금을 받아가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식당에서 종업원으로 일을 하기도 하고 카페에서 알바를 하기도 하고 그러던 어느 날 기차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기차가 연착이 됩니다. 몇 시간 동안 한 장소에서 머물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새로운 동화 소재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적으려고 하는데 펜도 없었어요. 집에 돌아온 그는 뭔가를 적기 시작을 합니다. 동화를 적어갔어요. 굉장히 긴 동화가 되었습니다.
딸에게도 들려줬던 이야기들, 사람들에게도 그것을 들려주었더니 재밌다고 말해요. 그래서 동화를 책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하면서 출판사를 찾아다닙니다. 한 군데, 두 군데, 12군데를 돌아다녀봤지만 아무도 받아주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유명한 작가도 아니었고 더군다나 여인이었고 싱글맘이었고 학력도 대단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동화가 너무 길다는 거예요. 요즘에 어떤 애들이 이런 동화를 읽겠습니까? 너무 깁니다. 그러니 받아줄 수가 없군요. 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은 너무나 실망을 했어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출판사에 원고를 보낼 때도 복사할 돈이 없어가지고 일일이 타자를 쳐서 출판사에 보냈다고 합니다. 그 많은 양들을 타자를 치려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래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보냈어요. 그때 13번째 찾아갔던 조그마한 출판사, 블룸즈베리라는 출판사에서 그 여인의 원고를 받아주긴 합니다. 그런데 회의적이었어요. 그런 작품들은 많이 있었고 특히나 길었기 때문에 이것은 동화로 맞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출판사의 기자 하나가 그 원고를 한 장 두 장 넘기다가 홀딱 빠져들게 됩니다. 너무나 재밌었어요. 그래서 이거 정말 좋은 동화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하면서 자기 일처럼 나서요. 편집장이 기자에게 말합니다. 요새 그게 돈이 되겠어? 그건 안 돼. 그러나 기자는 끈질기게 편집장을 설득해요. 한번 읽어보십시오. 재밌습니다. 편집장은 어쩔 수 없이 원고를 받아들고 집으로 갔어요. 하지만 읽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12살 된 딸아이가 그것을 읽고 있는 거예요. 재밌니? 아빠 되게 재밌어요. 아이는 원고에 빠져서 손에서 놓지 않았다고 합니다. 편집장은 결심을 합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우리 딸아이가 이렇게 좋아하니까 좋아할 아이들이 있겠지 하면서 책을 출판하게 되는데, 그때 당시에 영국 돈으로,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한 230만 원 정도의 원고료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일단 500부만 만들어서 책을 팔아보자. 조금 더 팔리면 좋고 아니어도 어쩔 수 없으니까 한번 투자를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원고를 수정해서 거의 2년의 기간이 흐른 다음에 책으로 출판을 하게 됩니다. 500부를. 그런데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집니다. 500부가 5,000부가 되고 5,000부가 5만 부가 되고 그렇게 하면서 1억 권의 책이 팔려나가게 돼요. 난리가 났죠. 출판사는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아봤던 기자도 편집장이 되고 편집장은 더 위로 승진을 하게 돼요. 돈도 많이 벌었지만 많은 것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 여자는 조앤 롤링이라는 사람으로서 해리포터 시리즈를 쓴 작가였죠. 처음에는 여자가 썼다고 하면 팔리지 않으니까 이니셜을 넣어서 자기 이름 가운데 K라는 이니셜을 넣어서 마치 남자인 것처럼 그렇게 꾸몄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팔렸죠. 처음에는 500부 정도 팔리면 다행이다라고 했지만 1억 이상이 팔려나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시리즈가 만들어졌고 나중에는 영화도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 여인이 쓴 해리포터라는 소설은 최근 50년간 가장 많이 팔린 세 번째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이죠. 두 번째는 모주석 어록이라고 해서 우리가 모택동이라고 부르는 마오쩌둥 있죠. 이 사람의 어록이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해리포터 시리즈고 네 번째가 반지의 제왕 시리즈라고 합니다. 엄청난 거죠. 사람들은 왜 알아보지 못했죠? 너무나 뻔하니까, 그런 얘기들 많이 쓰니까. 두 번째로 너무나 기니까 아이들이 읽지 않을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도 그 소설에 푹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했었죠. 어쩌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때로는 원석을 놓치기도 하죠. 잘 갈고 닦으면 엄청난 보석이 되는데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기도 해요. 눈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앞을 보지 못합니다. 귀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잘 듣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지만 어쩌면 그 안에 있는 진리를, 진실을 때로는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지도 몰라요. 큰 일을 할 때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삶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복이라는 것이, 기쁨이라는 것이 가까이 있는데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번번이 놓치고 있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봐야 돼요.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죠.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저 어렸을 때 겨울이 되면 무슨 포스터를 그린다든지 표어를 제작하다든지 그런 거 많이 있었는데 그런 거 있었어요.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자나깨나 불조심 이런 것들 다시 본다는 거죠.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본 것이 전부라고, 내가 들은 것이 전부라고 아무도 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세상을 보면서 판단합니다. 그래, 나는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능력도 없어. 주변의 가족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도 나에겐 도움이 안 돼. 내 인생은 글렀어 라고 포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새롭게 바라본다면 그 안에서 정말 대단한 것을 발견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이것은 신앙에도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많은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데 하나님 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밭에서 일하는데 보물을 발견합니다. 그 사람은 일을 멈추고 당장 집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어떤 진주 상인이 대단한 진주를 발견하죠. 집으로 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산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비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이 비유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밭에서 보물을 발견했으면 보물만 가지고 오고 밭은 안 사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밭에 있는 모든 것들은 그 소유자의 것입니다. 주인의 것이라는 거죠. 옛날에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하고 유배살이를 했었죠. 유배할 때 끌려갑니다. 어떤 사람이 끌려갔냐면 귀족이라든지 돈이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끌려갔습니다. 다른 나라에 가서 사는 거죠. 갑자기 가야 되니까 자기의 재산을 숨겨두어야 되는데 요즘처럼 은행이 있는 것도 아니죠. 불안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내가 돌아왔을 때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 소유인 땅에 그것을 숨기자 그래서 밤에 몰래 밭에다가 보물을 숨겨둡니다. 야채 숨겨두지는 않겠죠. 깊게 팝니다. 최대한. 그리고 보물을 숨겨놓고 이제 떠나는 거죠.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돌아온 사람들은 그 보물을 다시 찾을 수 있었지만 돌아오지 못한 사람은 유배지에서 죽었다는 거죠. 그래서 땅의 임자가 계속 바뀌게 되고 바뀐 땅의 주인은 그 안에 보물이 있는지를 알지 못해요. 근데 일하다가 어느 날 우연하게 보물을 발견할 수 있겠죠. 땅을 파다가 비가 와서 땅 속에 있는 보물이 살짝 위로 올라왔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발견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모든 것을 이제 덮어둬요. 왜냐하면 지금 땅의 주인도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집에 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겉으로 볼 때는 밭을 사는 거지만 실제적으로는 무엇을 갖기 위해서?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모두 갖기 위해서. 그래야만 정당하게 합법적으로 그 보물은 그 사람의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은 참으로 현명하고 지혜로운 거죠. 중요한 것은 그 밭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주상인도 마찬가지죠. 진주를 사러 돌아다니는데 옛날엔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보석이라든지 골동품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보는 안목이 높은 거죠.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지고 있는데 제대로 평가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과 협상을 해서 그 보물이나 골동품을 삽니다. 그러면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도록 협상을 잘하겠죠. 협상의 관건은 무엇입니까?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과 아는 사람에게 결과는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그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살 수 있다. 아는 사람만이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가격은 무엇이었습니까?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고 진주를 산다라고 했어요. 이게 중요한 비유의 핵심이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내 모든 것을 동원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죠? 하나님 나라는 행복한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기쁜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활력과 생기가 넘치는 나라죠. 왜 그렇습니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믿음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을 가졌다라고 말하면서도 세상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혼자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하느님을 얻는다면 세상을 얻는 겁니다. 하느님을 얻는다면 모든 것을 얻는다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 성요한은 오직 하느님만으로 충분하다라고 말하죠. 하느님께는 불가능함이 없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내가 외로울 때 그분은 함께 하시고, 내가 슬플 때 위로를 주시고, 내가 어디로 갈지 몰라서 헤맬 때 길을 알려주십니다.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죠. 문제는 무엇입니까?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오로지 하느님만을 신뢰하면서 그분께 맡기고 지금을 살아가는 것, 이렇게 하느님과 함께 지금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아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행복한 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길을 알고자 하는 거죠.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행복한 길은 인간보다 하느님이 더 잘 아신다는 거죠. 하느님께서 인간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신앙의 가치를 알지 못한 채 내게 주어진 신앙의 길에서 행복을 찾지 못한다면 남은 참으로 안타까운 거죠. 성당에 열심히 다녔는데 믿음을 가져봤는데 별거 없더라. 믿음 생활에도 나아지는 게 별로 없더라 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 가치도 알지도 못한 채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앙 안에서 보화를 발견하는 사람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사는 밭에서 일하는 사람처럼, 진주상인처럼 모든 것을 다해야 한다는 거죠. 슬쩍 간보기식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 사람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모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그리고 정신을 다해서 하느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야 돼요. 듣는 마음으로 지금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냥 하고 싶은 건 하고 거부하고 싶은 것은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은 나에게 생명을 주신다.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행복을 준다는 확신이 있을 때 때로는 내 뜻과 맞지 않아도 그 말씀을 따라서 지금을 살아가는 것이 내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하느님과 함께하면서 전적으로 그분을 따라가는 것, 온전한 신뢰를 가지고 듣는 마음으로, 그럴 때 나는 비로소 행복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수많은 신앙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더 중요한 건 나는 그 가치를 알고 있나요? 내 삶이든 신앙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보이는 것에 현혹되어서 그 안에 있는 진정한 가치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 너무나 안타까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 먼저 판단하지 말고 겸손하게 최선을 다해서 듣는 마음으로 하느님 안에 살아가세요. 미사, 말씀, 기도 안에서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고 모든 것을 맡기면서 지금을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내 삶에 대해서도 판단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세요. 나머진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